자, 네모 안에 알맞는 수가 나머지 넷과 다른 건, 자, 1번서부터 한번 천천히 볼게요. 자, 1번은 4x제곱, 제곱수인 거 아시겠어요? 2x의 제곱 빼기, 자, 이 4x를 이렇게 볼게요. 2, 2x 곱하기 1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2ab 하려고 하는 거야, 선생님이. 1은 1제곱. 이렇게 본다면 이 친구는 2x-1의 전체 제곱 이거랑 똑같은 거죠. 자, 그러니까 요 네모 안에 들어갈 거는 2가 되겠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얘는 합차 공식이 보이죠? 5x 더하기 2y, 5x 빼기 2y. 그러면 이거 제곱, 25제곱 빼기 이거 제곱. 2y를 제곱해봐요. 자, 그러면 2y를 제곱을 해주시면 뭐가 되겠습니까? 4y 제곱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가 4가 돼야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가요? 자, 얘는 이거라고요. 자, 5x의 제곱 마이너스 2y의 제곱. 이렇게. 그래야지만 이거 두 개 더한 게 얘고 두 개 뺀 게 이거잖아요. 자, 그래서 얘가 4y 제곱, 여기가 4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x제곱의 계수가 1일 때는 곱해서 20 되는 거니까 여기가 2가 들어가야겠다. 그래야지 곱해서 20이고 더해서는 12고. 됐죠? 여기 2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자, 우리 이렇게 전개했을 때 2x제곱이 나와줘야 되는 거니까 여기가 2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요. 우선은 3으로 묶어봤어요, 얘를. 자, 여기 3, 5번 합니다. 5번. 자, 얘를 3으로 묶어주시면 3배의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얼마야? 3, 40이니까. 자, 4가 될 거예요. 그렇죠? 3x제곱, 3, 4, 12x, 3, 4, 12. 자, 얘는 3에 x 더하기 2의 제곱이 되겠죠. 됐을까요? 자, 그래서 여기가 2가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2, 2, 2, 2 다 됐고요. 여기만 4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내 거 다른 하나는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